온도와 습도가 높아지는 여름철에는 식품위생과 관련한 사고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이에 충남도가 여름철 위해식품 안전관리에 나섰습니다. 여름철 식품위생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충남도는 해수욕장 주변이나 휴가철 국민 다중이용시설 내 식품 취급업소 등에 대한 특별 안전대책을 세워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12일까지는 도내 각 시군, 식품의약품안전청 등과 합동으로 해수욕장, 유원지, 도로변 휴게소 등의 음식점이나 배달 전문 업소 등을 대상으로 합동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냉동 냉장 제품 보관 기준 준수, 유통기한 경과 제품이나 음식물 재사용 여부 등입니다. 김밥이나 햄버거, 샌드위치 같은 편의식품에 대해서도 수거 검사를 병행 실시합니다. 충남도는 이번 점검에서 적발된 업체에 대해서는 영업정지 등의 행정처분과 함께 특별관리 대상 업체로 지정관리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도는 해수욕장 주변처럼 음식물을 한시적으로 조리 판매하는 곳에서 식품을 구입할 때는 유통기한이나 보관 기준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생선이나 육회 등의 날음식은 조리나 섭취 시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